에이아이를 못 쫓아왔던 애플은 오르고 구글이나 뭐 엔비디아나 특히나 우리가 좋아했던 마이크론, 뭐 에이엠디 이런 기업들이 많이 빠졌다는 거죠. 최근에 소프트웨어 주식의 하락이 좀 심상치 않거든요. 이런 기업들의 사실 하락이 좀 만만치 않아요. 이 친구가 아, 에이아이 시대에 뭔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네 라는 것 때문에 빠진 게 아니고, 야, 에이아이 시대에 얘가 할 일이 없어지는 거 아니야? 거의 반토막 났어요. 반토막. 어떤 주식이 이렇게 좀 뭔가 문제가 생기면 항상 파장이라는 게 있죠. 자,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은 이제 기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대출이라는 걸 할 거잖아요. 그런데 그 대출을 한 사람에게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우려들이 생기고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엔비디아가 빠지는 게 걱정이 아니라 오픈 에이아이 밸류체인이 문제인 것 같다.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가 문제다. 왜? 엔비디아는 돈 잘 벌어요. 지금 당장은. 구글도 돈을 잘 벌어요. 이 상황에서 돈을 가장 못 버는 기업은 오픈 에이아이예요. 가장 지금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다. 최근 들어서 들리는 이야기가 뭔가요? 엔비디아가 약속했던 투자금을 다 집행을 안 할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벌써 나오잖아요. 이 치열한 에이아이의 경쟁 속에서 뒤처지는 부분에 대해서 돈이 가장 빠르죠. 손을 쓱 빼는 거예요.